안녕하세요. 통코칭 대표 김성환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을 행복 일터로 가는 마음챙김 리더십 강좌에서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9번째 강의 비즈니스에서 바르게 일하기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혹시 본 강의를 처음 들으셨던 분들은 이번 세션이 마음챙김 리더십의 가장 어떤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강령이죠, 그죠? 그 중에서도 세 번째인 비즈니스에서 바르게 일하기 코너입니다. 앞에는 먼저 뭐가 있어요? 비즈니스에서 바르게 보기, 바르게 생각하기, 바르게 일하기. 그래서 비즈니스에서의 5가지 바른 길 할 수 있는 마음 챙김에서의 5가지 바른 길 중에서 세 번째 비즈니스에서 바르게 일하기 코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앞에서 있었던 강의들을 꼭 한번 들어보시면서 본 강의를 들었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제 6강, 그 다음에 7강에 있는 내용들, 그 다음에 8강까지도 들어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마음챙김 리더십에는 세 가지 목적이 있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가 뭐였죠? 바로 마음챙김 명상을 통한 개인 자신의 마음과 스트레스 해소 또는 이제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게 첫 번째 목표이고, 두 번째는 뭐였어요? 바로 어떤 마음챙김 명상을 통해서 개인의 리더십이나 조직의 변화를 이끌어가는 것이 두 번째 목표이고, 세 번째 뭐였죠? 네, 바로 우리 마음챙김 리더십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회원을 모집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 강의가 괜찮다, 그리고 좋다라 하신 분들은 저희 코치 고백의 통코칭으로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이 하단에 있습니다. 그죠? 유튜브 하단에 있으니까 그 주소로 지금 당장 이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듣고 난 다음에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저랑 같이 공부도 하고 저희 다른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또 할인의 혜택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하고 같이 의견 나눌 수 있는 그런 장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자, 본강에 들어가기 전에 항상 그렇듯이 먼저 좋아요와 구독, 알람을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먼저 간단히 드리면은, 저는 이제 LG에서 LG 디스플레이, LG전자, LG 연수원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한 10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2010년도에 창업을 했습니다. 창업을 해서 통코칭 회사에서 리더십과 성과관리, 조직관리, 커뮤니케이션 관련된 강의와 교육, 컨설팅도 했고, 이 밑에 있는 거는 제가 썼던 책입니다. 혹시 뭐 읽어보셨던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강의를 하다가 제가 이제 몇 년 전부터 이 명상을 접하면서 아, 이것을 다시 리더십과 조직 변화, 개인 변화에 접목하면은 효과적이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본격적으로 마음챙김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했던 마음챙김 기반은 MBSR, Mindfulness Based Stress Reduction이죠. MBSR 기반의 그 명상 교육을 제가 공부를 했고요. 그걸 토대로 해서 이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짧은 이제 도입 강의를 하게 되었는데 혹시 여러분 본 강의가 괜찮다면 회원으로 오셔가지고 coach@tongcoaching.com으로 메일 보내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럼 저랑 같이 이제 또 매주 교육 플러스 다음 오프라인 교육이나 코칭할 때도 여러분들이 할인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주제는 비즈니스에서 바르게 일하기입니다. 그죠? 뭐 당연히 바르게 일을 해야죠. 그죠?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제가 또 강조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너무나 기본적이면서 당연한 건데도 그게 참 어렵죠. 그죠? 살다 보면 기본이 가장 어렵다라는 걸 우리가 이야기 됩니다. 그래서 비즈니스에서 바르게 일하기란 무엇인가? 그 다음에 마음챙김 리더의 바르게 일하기, 이번에는 바르게 일하기 위한 그 요가, 마음챙김 요가를 짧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요가 매트리스에 있어서 누워서 하는 것도 있는데 이제 그렇게 않기 때문에 의자에서 앉아서 할 수 있는, 실상생활에서 또는 비즈니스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짧은 요가, 제가 몇 가지 동작을 같이 한번 보고요. 이게 일반적 요가와 뭐가 다른지도 한번 여러분들이 하시면서 한번 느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음챙김을 통해서 바르게 일하는 네 가지 실천 방법, 또 리더가 경계해야 할 것 네 가지, 요 내용들 중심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실까요? 자, 마음챙김 그 리더십 수련 모델, 주의 집중, 통찰하기, 지혜롭기, 자애롭기, 이 네 가지 축에 대한 모델이 있었고, 이 마음챙김을 실천하기 위해서 다섯 가지 바른 길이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바르게 보기, 바르게 생각하기, 바르게 일하기, 바르게 말하기, 바르게 행동하기, 이게 다섯 가지 오형제가 되겠죠. 그래서 마음챙김 리더십을 실천하는 다섯 가지 바른 길이 되겠고요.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이 바르게 일하기가 되겠습니다. 바르게 일하기에 들어가기 전에 또 한 분을 또 뵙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누구시죠? 예, 스티브 잡스에 적혀져 있습니다. 그죠? 스티브 잡스 젊었을 때, 20대 명상했을 때 사진이라고 이렇게 있던 장면입니다. 참 이렇게 삶과 죽음에 있어서의 젊음과 늙음을 같이 볼 수가 있겠고, 이 스티브 잡스 그때도 젊었을 때 돈을 많이 벌었잖아요. 그죠? 이게 이제 그 애플사를 창업해가지고 자기가 집에서 이렇게 수련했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신 분 많이 계십니다. 그죠? 스티브 잡스가 상당한 명상 애호가였고, 그리고 이제 자기 삶 또는 비즈니스, Think Different 했던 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제 자기 제품에도 마찬가지로 이 스티브 잡스의 생각이 녹아 들어갔는데 그것이 그 Think Different 나와 있듯이 그 different 단순하고 심플한 것들 강조했던 것, 이런 것이 바로 어디서 나왔다? 이 명상에서 나왔다라고 이 기반이 또 이렇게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죠? 제가 이번 소개시켜드릴 건 스티브 잡스가 이제 췌장암을 안고 이듬해인가요? 이제 돌아가셨죠. 그죠? 돌아가실 때 얼마 전에 스탠포드 대학교 자기 모교죠. 그죠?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졸업식 때 이 본인이 이제 그 학생들에 대해서 이렇게 강연했던 한 구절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이 인생에서 큰 부분을 차지할 때가 오는데 일을 진심으로 즐기려면 위대한 일을 위대한 일이라고 믿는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대한 일을 하는 유일한 방법은 여러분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직 못 찾았다면 계속 찾으세요. 안주하지 마세요. 마음에 가는 일이 모두 그렇듯 찾으면 알게 됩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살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 내면의 목소리가 시끌벅적한 타인의 의견을 덮이지 않도록 하세요. 그리고 용기를 내서 마음과 직관을 따르는 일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여러분이 진실로 되고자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 밖에 다른 것은 부차적입니다. Stay hungry, stay foolish. 선문답 같죠, 그죠? 어떻게 보시면 마음에 관한 일이 모두, 모두 그렇듯 찾으면 알게 됩니다. 찾으면 알게, 그렇죠? 찾으면 알게 됩니다. 위대한 일은 뭐다? 여러분이 하는 일을 사랑하는 것이다. 지금 위대한 일은 딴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는 일이 바로 위대한 일이며 위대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네가 사랑하는 일을 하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네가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대한 일이 다른 게 아니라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이고 지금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한다면 그것은 바로 위대한 일이다. 아직도 그걸 찾지 못했다면 다른 사람에게 덮이지 않고 당신의 뭐가 마음과 직관이 따른 일을 하라. 바로 일의 의미를 찾다. 사람들이 일의 의미를 발견하면 스스로 알아서 하고 스스로 즐겁고 행복하죠. 사람들이 일을 하면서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뭐다? 바로 내가 하는 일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에서 의미를 찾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바로 행복하지 않고 불행하거나 일속에서 좌절하고 절망. 일속에서 좌절 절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포기하지 않는 거죠. 그건 뭐다? 내가 하는 일의 의미를 알고 내가 바로 내가 하는 일을 좋아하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젊으신 분들이나 직장 초년생 또는 이제 사회에 이제 입문하기 준비하신 분들이 혹시 제 독자가 있다면은 어떤 일을 찾을까요? 묻는다면 뭐다? 내가 사랑하는 일을 찾아라. 아직 내가 하는 일을 잘 모르겠어요. 했을 때 일의 의미를 찾아라. 이 의미를 찾지 못했을 때 뭐다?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사랑하는지를 자문해봐라. 일의 의미를 찾고 내가 일을 사랑하게 되면은 바로 뭐다? 행복한 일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르게 일하기란 말은, 바르게 일하기란 개인과 조직, 사회의 행복을 가져오기 위한 선한 의욕과 공공선을 실천한 바로 활동이다. 그리고 바르게 일하는 것보다 우리가 행복하기 위한 거죠. 그 행복은 어떻게 오는다? 바로 선한 의욕과 공공선은 공공에 이익되는 것을 실천하는 것이 바로 뭐다? 바르게 일하는 것이다. 라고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르게 일하기는 뭘 바탕으로 하는다? 바르게 보기와 바르게 생각하는 거죠. 선한 결과를 만들어 나가는 건 바로 바르게 보기인 거죠. 선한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바르게 일하기 위한 결과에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visioning, empowering, motivating. 이건 내 스스로에도 비전을 만들어 상대방에도 같이 비전 줄 수 있고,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내 스스로 위인과 자유를 중요하시 상대방에도 위인과 자유를 주는 거고, 내 스스로 일에 동기부여하듯이 상대방에도 뭐다? 일에 대한 동기부여를 하는 것이다. 나와 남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닌 것이죠. 나는 자유를 원하고 상대방은 자유를 원하지 않는다. 이것도 모순된 것이죠. 바로 뭐다? 선한 의욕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선한 결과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고, 그리고 바르게 일하기 특히 공공의 이익이 관련된 것. 바르게보다 지금의 ESG 경영에 나오고 있는 사회적 책임과 역할을 강조하는 것이 바로 뭐다? 바르게 일하기. 바르게 일하면 뭐다? 바로 ESG 경영이 되는 것이다. 바르게 일하기는 어디서 나오는 거다? 바로 바르게 보기와 바르게 생각하는 거죠. 바로 내 마음 속에서의 바름과 선한 의욕들이 바른 결과를 만들어낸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르게 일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질문 꼭 들어. 나는 나의 가족을 위해서만 지금 일하고 있지는 않는가? 내 마음 순간순간순간 관찰할 일을 하고 있는가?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상대방의 관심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끊임없이 질문. 바로 뭐다? 선한 의욕과 바로 공공선을 실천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들어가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그렇지 않다면 뭐예요? 다시 한번 자문해보고 바른 일인가를 찾아야 되는 거고, 그렇다고 무조건 뭐 직장을 떠나라 그러게 아닌 거죠. 지금 내가 하는 일 속에서 선한 의욕을 가져나가고 공공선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뭐다? 바르게 일하기가 되는 것이고, 내가 찾는 일의 의미가 되는 것이고, 그런 바로 행복이 온다는 거죠. 비록 귀하고 천하고 다른 여러 가지 종류 또는 3D 직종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행복은 뭐다? 지금 내가 하는 일 속에 있다는 것이죠. 남의 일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미래의 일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과거 일 속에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바로 당신이 하고 있는 일 속에서 바로 의미가 있고 그 안에 행복이 있다는 걸 찾는 것이죠.
그러려면 뭐다? 그 일의 의미를 두고 공공의 이익을 찾는다면 그게 바로 뭐다? 행복한 일이다. 자, 붓다께서도 바른 생계, 바르게 일을 하면은 그 제가 자한테 네 가지 행복이에요. 소유의, 그쵸, 가지고 있다는 행복. 특히 자본주의 사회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거죠. 내 것이라는 부분들, 내 가지고 있는 것. 그렇죠, 그죠? 그 다음에 재물을 누리는, 부를, 그렇다고 연결을 하라. 그런 건 아닙니다. 그죠? 그 빚없는 행복이 될 수 있는 것이고, 또 비난받는 것. 특히 네 번째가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하면서, 내가 일해서 내가 벌은 것인데, 그렇지만은 그 내가 벌은 것이지만 잘못된 일이거나 잘못된 생각이나 잘못된 교언의 사고에서 나왔다면 그거는 뭐다? 비난받는 일은 결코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바람직한 일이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 이제 요가를 같이 한번 해볼 텐데, 이 마음챙김 요가는 뭐다? 요가의 각 동작하면서 뭘 얻는 거예요? 균형감을 갖는 거죠. 균형감. 몸과 마음 유연성을 경험할 수 있고요. 특히 마음챙김 요가는 이게 동작이 있습니다만 동작의 휴지기 속에서 무위죠, 그죠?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 순간은 다른 행위를 하는 건 아니죠. 행위를 하면서도 행위하지 않는 것이죠. 행위를 하지 않으면서도 행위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네. 자, 이 좌측에 있는 그 여성분이 하고 있는 이 동작을 지금 할 수는 없지만은 여러분 편안하게 의자에서 몇 가지 할 수 있는 동작을 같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뭐 쉽게 스트레칭이나 생각하시면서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눈을 뜨고 <laughs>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의자에 편안하게 앉으시고요. 제일 먼저 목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목을 천천히 왼쪽으로, 이제 반대로 오른쪽으로 목을 아래쪽으로 천천히 기울입니다. 목을 뒤쪽으로 천천히 기울입니다. 벌어주시고 이번에 목을 천천히 돌려줍니다. 요가의 동작할 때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자신의 신체적 상황과 조건에 맞춰서 강도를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목을 천천히 자연스럽게 돌려줍니다. 이번엔 반대로 목을 천천히 자연스럽게 목을 돌리면서 목 부위에 느껴지는 감각과 느낌을 알아. 뻐근함, 통증, 소리, 일어나. 목의 통증이나 뻐근함이 느껴지면 그 부위를 천천히 하고 부드러운 숨을 불러줄게요.
바로 다시 기본 자세. 기본 바르게 앉는 자세가 기본 자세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번에는 이 어깨, 이 양쪽 어깨 돌리기를 하겠습니다. 어깨를 위로 쭉 올려줍니다. 위로 쭉. 목 부위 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양쪽 어깨를 목부위 쭉 당겨줍니다. 천천히. 이제 목 어깨를 양쪽 앞으로 쭉 당겨줍니다. 어깨를 쭉 당겨줍니다. 천천히 바로 해주시면서 이제 뒤로 천천히 쭉 양쪽 어깨를 뒤로 쭉 제끼면서 가슴이 앞으로 쭉 바로 해주시면서 이번 양쪽 어깨를 천천히 들어줍니다. 양쪽 어깨 돌리면서 몸의 특정 부위에 통증이나 뻐근함이 느껴지면 그 부위로 친절하고 관대하며 부드러운 숨을 불어넣어줍니다. 천천히 들어줍니다. 자, 이제 반대 방향으로 어깨를 천천히 돌려줍니다. 반대 방향으로 어깨 천천히 돌려줍니다. 어깨가 부드러워진 느낌을 느껴봅니다. 그만. 다시 기본 자세. 천천히 숨이 들어오고 내쉬는 과정에 호흡에 주의를. 자, 이번에는 팔 들기로, 한 팔 들기 동작으로 넘어갑니다. 먼저 여러분 왼손을 쭉 들어서 하늘로 쭉 들어줍니다. 쭉 들어줍니다. 네. 팔이 하늘로 쭉 향하는 느낌을 느낍니다. 천천히 팔이 아래로 내려옵니다. 자, 이제 반대편, 이제 오른팔을 위로 쭉 들어줍니다. 오른편은 팔을 쭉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예, 천천히. 자, 이번에 다시 왼쪽 팔이 앞으로 쭉 올라갑니다. 네, 팔이 천천히. 자, 다시 오른쪽 팔을 앞으로 쭉 올려줍니다.
자, 이번에는 양쪽 팔을 천천히 두 손 모으듯이 앞으로 쭉 뻗어줘서 양팔을 쭉 모아봅니다. 이 사진에 나와 있듯이 상체만 양쪽 팔을 쭉 모아서 천장으로 쭉 뻗어줍니다. 이 동작을 취하면서 몸의 특정 부위에서 통증이나 뻐근함이 느껴지면 그 부위로 친절하고 부드러운 숨을 불어넣어줍니다. 네, 천천히 양팔을 아래로. 자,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자, 이렇게 조금 이렇게 몸이 좀 편해지신가요? 네, 좀 스트레칭을 하면서 이렇게 몸을 풀어보는 시간이었는데요. 이제 마음챙김 요가 동작 가장 기본적인 몇 가지 목, 어깨, 팔 동작만 해봤습니다. 다음에 이제 제가랑 같이 수업했을 때는 이제 매트리스, 이렇게 요가 매트에 누워서 본격적으로 마음챙김 요가 동작을 해보는 거고요. 실제로 이렇게 요가 동작을 하면은 한 60분에서 한 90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시간이 어떻게 하는지 모르죠. 중요한 건 요가 동작을 이렇게 예쁘게 취하는 것보다는 사람마다 그 신체 상황과 조건에 따라서 이 뭡니까? 이 동작이라든지 강도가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죠? 마음챙 요가에서는 그 동작을 취하면서 몸의 감각과 느낌을 알아차리는 핵심이 있습니다. 네, 몸의 감각과 느낌, 그쵸, 그죠? 계속 그 몸의 감각과 느낌을 알아차리면서 이 동작을 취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몸의 유연성과 균형감을 건강에도 더 증진도 되는 부분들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몸의 유연성과 균형을 토대로 해서 뭐다? 이 마음 챙김을 통해서 지속적인 어떤 균형감, 유연성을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휴지기 사이에 이제 팔을 쭉, 아까 쭉 뻗어 올렸을 때, 웃으면서 이제 아무런 동작이 하고 있지 않습니다. 몸의 어떤 그런 근육이 풀리고 긴장이 내려앉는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죠. 이처럼 행하지 않음의 행위, 무위지위라고 해서 무위의 행위를 라는 것을 이렇게 나가는 거고, 무위와 유위의 균형, 그렇죠. 우리가 의도적으로 행동하는 것뿐만 아니라 행동하지 않는 속에서도 뭐 이렇게 편함과 또는 균형감과 안식이 온다는 거죠. 네, 바로 이런 것들이 바로 우리가 마음챙김 요가를 통해서 느낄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몸의 건강을 위해서도 좋고 또 이제 정신 수련을 위해서도 저는 이렇게 요가를 적극 권장해 드리고요.
자, 그래서 바르게 일을 해 나가는 네 가지 방법 부분들은 일을 하면서 했을 때 뭐 행동규범 또는 또 솔선수범, 다른 사람이 연민의 마음으로 행동한다든지 공정에 대한다든지 이 마음 챙김의 어떤 태도나 견해를 가졌을 때 이런 것이 일을 할 때에도 이게 드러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원칙 행동규범을 만들어내고 솔선수범하고 연민을 가지고 공정하게 사람들을 대해 나가는 또는 이제 친절하게 대해 나가는 이런 마음들이 바로 바르게 일하기 실천 방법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지만 또 이제 그 경계해야 될 것도 있어요. 그죠? 충동적인 행동이라든지 화를 내는 거라든지 공포를 주장하는 행동이라든지 어리석은 행동이라든지 바로 이게 바로 뭐다? 선한 마음과 선한 의도, 선한 의욕을 가지고 우리가 계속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피해 나갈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제 순간 멈춤이라든지 또는 이제 마음 챙김을 통해서 화나 공포나 어리석음 이런 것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어요. 뭐 사람 이상 안 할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은 순간 멈춤이라든지, 야, 이것은 잘못된 것이야, 이거는 그릇된 것이야, 이거는 바른 것이 아니야 라는 것을 알아차리면서 계속적으로 뭐야? 내 스스로를 컨트롤해 나가고 내 스스로를 객관해 나가면서 바른 행동과 좋은 결과를 이끌어 나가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해가지고 지금 이제 마음 챙김에 있어서의 바르게 일하기 이를 살펴봤습니다. 바르게 일하기는 바르게 보기, 바르게 생각하기에 이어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이고 우리 마음챙김 리더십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같이 잘 학습하시고 선택해 나가시면은 훨씬 더 효과적이고 도움이 되리라 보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가 또 도움이 되셨으면은 우리 마음챙김 명상과 코칭 회원으로 계속 참여해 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죠? 여기 보시면 이메일 주소 있어요. 그죠? coach@tongcoaching.com으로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매주 하는 줌 강의 또는 이제 다른 교육에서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죠? 자, 오늘 강의도 어떻게 도움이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우리 맘연구 회원으로 가입해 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누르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